안녕하세요 여러분, 씬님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홍콩 마마 이천십사인데요. 와, 저거 봐! 헬리캠도 날아다니고 참 대단한 장소인 것 같아요. 오늘 여기 홍콩 마마 이천십사에서는 한국 중소기업 어, 패션, 뷰티 관련된 업체들이 와서 어, 열심히 홍콩에 있는 분들이랑 중국 분들, 여러 나라 분들에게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 부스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가볼까요? 아, 저 이거 되게 예쁘다. 여기는 이쪽 사람들이 보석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길 가다가 봤는데 되게 보석 주얼리 매장들이 되게 많았고 금은방도 많았어요. 어, 여기는 이것도 있네. 피스. 아, 나 머리 길었으면 이거 하나 꽂고 싶다. 손, 발 관련된 어, 그런 팩들을 파네요. 제가 듣기로는 외국에서는 한국의 팩을 되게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본에 갔을 때도 되게 한국에서 팩 사고 싶다고 그랬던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도 되게 팩이 많네요. 어, 여기는 화장품이네요. 언니, 언니? 아, 아, 언니, 언니, 언니. 아, 외국 애들이 언니란 말 되게 잘 쓴다, 은근히? 어디서 많이 들었나 봐. 나보고도 언니, 언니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립스틱 한번 손등에 발라봐도 되나요? 되게 가짜 같은 느낌인데 발려. 어, 주황색도 완전 셋 주황색이다. 이건 뭐지? 컨실러예요? 아, 이거 해봐도 되는 거죠? 스펀지로 또 컨실러를 발라본 건 처음인데요. 약간 파운데이션 같아. 좀 촉촉한 느낌? 자, 다음 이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어, 이건 네일? 어, 왠지 내 스타일. 약간 내 스타일. 어, 우주다. 난 이런 걸 항상 너무나 하고 싶은데 내가 연주처럼 손가락이 뭔가 잘 하는 게 어려워서 항상 네일은 어렵죠. 어, 이거 뭐지? 되게 예뻐 보이는 약간 에이치비엠아이씨 한방 미인 화장품? 이거는 좀 하이라이터 같아. 하이라이터. 처음 들어본다. 여기 되게 남극의 냄새. 음. 집에 가서 검색해보고 싶은 브랜드예요. 트리앤씨. 이거는 물이랑 시트가 따로인가 봐. 오, 아이디어다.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야, 여기를 누르면, 여기를 누르면 에센스가 일로 들어간대. 어, 여긴 이미 인기가 많은 곳이네요. 이게 뭘까? 발에다가 하는 건가? 발가락에 끼는 건가 봐. 안전한 발이 되는 것 같아. 안전하다기보다는 되게 올바른 발? 뭔가 느낌이 되게 찹쌀떡 같은 가루가 묻어 있어요. 그럼 이 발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가요?
아, 좀 더럽긴 하지만 제 발에 직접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발은 근데 워낙에 평발이라서, 아, 평발이 아니고 워낙에 잘 된 발이라서, 우와! 이렇게 끼는 거예요. 느낌 되게 좋네요. 이 상태로 그럼 신발을 신는 거예요?
네, 그거는 실내용이라서 외출용은 좀 작아서 신발을 신을 수가 있어요.
아, 이건 실내용. 아, 외출용은 좀 작고 실내용은 크고. 아, 내 친구 중에 여기 뼈에 문제 있는 친구 있었어. 그래서 막 깎는 수술까지 했는데 그 친구를 이런 거 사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 테스트 되게 신기한 발가락 교정 테스트였습니다. 냄새 안 나요? <laughs> 자, 이건 좀 내 스타일이다. 금 들어있나? 블랙 캐비어 에센스래요. 블랙 캐비어 에센스. 아, 이, 이걸로 막 이렇게 약간, 약간 실험실 같은 느낌인데요? 약간 이걸로 하나씩 집어서 담근 다음에 얼굴에 바르는 그런 기능이 있나 봐요. 이 세트 참 마음에 드네요. 어, 여기도 네일이네요. 여기는 크리스마스. 어, 귀엽다. 어, 이건 중국이고 이건 한국이고 이건 일본이고, 와, 세 개 나라를 다 만들었네요. 이거는 젤네일 하는 스티커.
네.
스티커고요. 아, 이거구나. 나 이거 보고 싶었어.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뭐 누르면 돼요?
그냥 여기 손 안에 네, 터치 터치 램프요.
어, 손 올리면 자동이야. 아, 무려 자동. 진짜 신기하다, 이거. 다음은 문신 스티커? 타투 스티커? 우와. So 이거를 떼어내서 그 다음에 손등에 올리고 물을 적시는 그런, 아니구나, 물부터 적시는구나. So water first.
Yeah, for water first.
아, 잡혔다. 오케이.
The last one is no.
오케이, 이겁니다. 네. 아니, 이렇게 금박 들어간 건 또 처음인 것 같아. 음. 어, 나 이거 Are you selling this?
Yeah.
오케이, 나 사고 싶어. 이거 살래. 나 뭐 살까? 이거는, 아, 나 이거 너무 원합니다. 제가 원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이건 뭐예요? 어, 타투 스탬프?
Yeah, it works.
어, 아, 짱 귀여워. 이거 짱 귀여워. 나 이것도 살래. 야, 이거는 손가락 네 개 다 하는 거죠. 자, 이겁니다. 저 이거 이따 사러 오겠습니다. 이거 짱 귀엽다. I love this. 아, 이건 어디다 해야 멋있을까요? 여기 좀 이런데 어때요? <laughs> 이런데 어때요? 잠깐만. 이쯤?
리브코인.
리브코이. 리브코이? 아, 나 여기 비비크림 써봤어. 되게 약간 화사한 느낌? 약간 이건 핑크톤 베이스로 하는 거라서 비비 그 특유의 약간 탁한 느낌이 없어서 샀던 것 같아요. 전 이미 이걸 가지고 있습니다. 리브코이. 펜슬 아이라이너. 써봐도 되죠? 어, 발색이 아주 잘 되네요.
얘는 한 번에 쓱쓱 그려져서 좋은 것 같아요. 와, 좋습니다. 리브코이. 다음은 되게 내 스타일 브러쉬야. 근데 참 이것 때문에 사고 싶어요. 이 이상한 색깔. 아이캔디라는 브랜드에 있는 귀여운 브러쉬였어요. 따로 그런 어떤 기능이 있나요? 이, 이, 오, 이렇게 된 브러쉬 사이사이로 공기가 들어가서 볼륨이 들어간다는 그런 이야기. 알겠습니다. 이건 뭐죠? 아까 저기서 봤는데. 얘를 꼽아요? 어디, 아, 이거, 아, 신난다. 야, 이거 신난다. 이거 좀 신기한 거다. 아, 야, 이거 사야 돼. 나 이거 이따 사러 와야겠어. 이거 무려, 무려 노래를 들으면서 클렌징 할 수 있는 기계라고. 아, 이거 진짜 짱이네. 이거 진짜 진짜 아이디어다. 이거 진짜 신기하다. 자, 자, 여기는 어, 되게 속눈썹이다. 귀여운 속눈썹이네요.
마르시크예요.
마르시크. 네. 마르시크라는 브랜드인데요. 되게 좀 자연스러운 것도 있고 과한 디자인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게 백 퍼센트 사람 헤어로 만든 거예요.
사람 털. 마스카라? 마스카라예요?
이거는 속눈썹 에센스인데요.
근데 나는 인조 속눈썹 많이 붙여서 이거를 바를 일이 많을지 모르겠는데 되게 봉 디자인이 귀엽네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 그거죠. 옷에 뿌리는 거. 훅! 맞네요. 맞네요. 훅. 이거 그때 미국 케이콘에서 그때 막 신동훈이랑 같이 막 뿌려봤었는데 신제품이에요? 그때는 맞아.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제품이 나왔고요.
강아지용. 네. 고양이는 안 되나요?
고양이 뿌리셔도
아, 고양이 냄새 날 때 뿌리는 거예요?
네, 네.
아, 고양이. 자, 고양이한테 뿌리는 거래요. 근데 그들이 핥아도 안전할까요?
네.
그들이 핥아도 안전한? 그러면 입에다 뿌려도 되는 건가? <laughs> 네, 그렇습니다. 고양이한테 뿌리는 건데 우리 고양이 가끔씩 냄새가 나거든요. 그럴 때 뿌리면 좋을 것 같네요. 원래 약간 섬유에 뿌리는 냄새 제거제 브랜드였는데 고양이 개용이 나왔다는 거 참 동물을 사랑하는 마인드가 마음에 드는 브랜드입니다.
저희 강아지 뒷모습이에요.
뭐 이게, 이게요? 무슨 종이에요? 아, 귀여워. 웰시코기. 와, 강아지용 이따 하나 사러 와야겠다. 우리 고양이 하나 뿌려봐야겠다. 비비크림. 샘플은 없나 봐요?
샘플 그냥 쓰시면
아, 그래요? 그러면 뭘 써볼까?
비비크림을 한번.
비비크림? 어, 되게 귀엽다, 디자인이. 이거는 로션.
청소년용 화장품, 화장품.
청, 청소년용. 아, 나 십 대가 아닌데 어떡하죠? <laughs> 십 대 아닌 사람이 발라도 얘 누구냐? 새로운, 맞아. 난 이미 반오십이라서 이거 바르면 어려질까요? 아이스크림 핑크, 솜사탕 핑크, 떡볶이, 떡볶이 레드. 떡볶이 레드, 이거 이름 왜 이렇게 지었을까요? <laughs> 써봐도 돼요? 아, 거울. 아까 또 받은 거울 있죠? 이상한 거울. 마치 떡볶이를 먹은 것처럼 되는 거인가? 음. 어, 여기는 아까 본 게이즈네요. 게이즈. 이게 좀 그냥 내 스타일이야, 여기는 다. 내가 좋아하는 느낌. 헉, 아이폰 식스용 나왔나 봐.
오늘 컨셉과 어울리는 블랙입니다. 어, 예쁘다. 저 되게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엄마 것도 사주고 그랬거든요. 자, 여기는 어, 이거 이쁘다. 이거 내 스타일이야. 귀걸이 특이한 거 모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것도 이쁘다. 저 저런 기하학적인 무늬를 되게 좋아해요. 네, 여기는 옷 파는 데인 것 같아요. 옷 있는데, 아, 이게 영어랑 한글을 적절하게 섞어서 타이포그래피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사실 한국 사람들이 한국말 써있는 티셔츠 잘 안 입잖아요. 근데 외국인들은 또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손아트라는 곳이군요. 한글 손아트 티셔츠입니다. 한글로 만든 아트. 어, MAMA 이천십사 한국 중소기업 패션 뷰티 관련 부스였습니다. 되게 재미있는 제품들이 정말 한국에서 듣도 보도 못한 제품들이 여기 와 있고 한국에서도 많이 봤던 제품들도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전반적으로 한 번씩 둘러보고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어, 과연 중국인들이 한국 화장품에 열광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안녕!
이천십사 마마는 유니온페이가 함께합니다.